안녕하세요. 사월 십구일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떠한 마음으로 또 어떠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가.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문화라 그럴까요? 기도를 어떻게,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가, 내 주위 사람들이 어떠한 기도를 하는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내가 어떤 기도를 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가. 자기를 위하여서, 자기 자신의 삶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물론 필요합니다. 제가 어제 그 교회에서 또 이 층에 올라갔다가 유스그룹이 어저께 주일날 저녁에 함께 모여서 이제 찬양할 내용들, praises 하고 이렇게 적어내온 리스트들을 쭉 적어놨더라고요. 그 다음에 기도 제목도 이렇게 쭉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들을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보니까 대부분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떤 건강, 또 자기 삶의 문제, 학교, 또 대부분이 뭐 우리 삶에서 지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 내게 필요한 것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쭉 적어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생각은 좀 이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진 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삶, 우리들의 삶에 일용할 필요한 것들을, 어, 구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데, 과연 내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올바로 알고 깨닫고 구하는 것. 곧 내게 이기적인 것이 있어서 고민이 되어집니다. 나의 이기적인 것들이 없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나의 욕심이죠. 나의 욕심이고 나의 자아, 혹은 나의 더러움, 나의 이 죄성들, 거룩하지 못한 것, 나의 거룩함을 위하여서, 이러한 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삶, 그러한 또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것이 당연한 사람들이 있고 당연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서 나의 이러한 죄성들과 나의 그 연약함들을 위하여서 기도해달라고 말하기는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뭐 나만 잘난 것 같고 나만 뭔가 특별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어떤 이렇게 따돌림과 뭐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공동체, 그런 만남이 되어진다라면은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들이 무엇을 기도하고 정말 이 지금 사진의 이 사람처럼 이 말씀을 붙잡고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이, 그 바람이 무엇일까? 내게 의가 없음을, 내게 거룩함이 없음을, 내게 선함이 없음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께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선함을 심어 넣어 주십시오. 나의 악을 없애주시고 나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이러한 바람, 이러한 기도, 우리들이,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내 생각에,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먼저 구하기보다 내가 가진 것들을, 내 안에 있는 내 마음 상태를 점검해 보면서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이것은 내 마음이 더럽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선, 하나님의 거룩함이 아니고서는 깨달을 수가 없죠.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선함이 내 마음에 들어올 때 내 마음이 비춰져서 나의 정말 조그만 악 때문에, 더러움 때문에 내가 괴로워하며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삶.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오늘 하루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특권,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들에게 후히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구할 것인가? 무엇을 간절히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것인가? 나의, 나의, 나의 깨끗함을 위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기를, 이러한 거룩한 요구들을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에, 내가 일생에, 내, 내 오늘 하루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데, 그 파워를 주시는데, 그 파워를 가지고 고작, 고작 나의 만족, 나의 쾌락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라면 얼마나 안타까운 삶이 되어질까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러한 삶은 우선 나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의 의가 충분히 넘치게 되어질 때 이루어진다라고, 시작되어진다라고 믿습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간절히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거 말씀을 레위기 이십삼 장, 시편 삼십 편, 전도서 육 장, 디모데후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말씀 가운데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십구 절 후반부의 말씀인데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또한 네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아멘. 바울이 어, 모든 불의에서 떠나라고 지금 합니다. 불의에서 떠나라고. 또 불의에서 떠나라는 얘기는 하는 건 무엇입니까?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죠. 자기를 깨끗한 마음으로. 그렇죠? 어, 이런 것에서, 이런 것입니까? 악이죠. 악이고 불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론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불의에서 떠나기를 구하며 사는 삶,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삶이 되어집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기 나와 있는 비유처럼 귀한 그릇, 또 천한 그릇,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그렇죠? 베드로는 사람도 사용하셨고 또 예수님을 배, 배반한 가롯 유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또 십자가 오른편 강도도 오른편 죄송합니다. 오른편 강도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요. 왼편 강도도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께 뜻하신 바 어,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찌됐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모든 만물을 사용을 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귀하게 쓰고 어떤 사람은 천한 목적으로, 어떤 사람은 귀하고 천한 목적으로 각기 사용하는 것이 다릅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쓰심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곧 거룩하고 하나님의 성품, 올바른 일로 쓰여질 수도 있고요. 나쁜 목적으로 쓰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룩하고 올바른 목적에 쓰여질 수 있는가? 그거는 깨끗하게 하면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내 자신이 깨끗하게 되어지면, 마치 하나님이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목적에 맞게끔 우리들이 사용이 되어, 어, 준비가 되어져서 사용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이 원리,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지금 원리가 있습니다. 이 원리는 하나님의 거룩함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모든 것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렇죠? 그 흘러감에 있어서, 흘러감에 있어서, 흘러감에 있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흐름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흐름에, 어, 합류가 되어져서 흘러간다라는 것은 내가 깨끗하게 되어지면 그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어, 그 목적대로 선하신 또 그 올바른 목적대로 사용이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그 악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악을 제거하는, 악을 없애는 그, 뭐, 한마디로 그 악을, 악이 그냥 이렇게 태워져 버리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쉽게 비유를 하자면 천국과 지옥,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납니다. 어떻게 해요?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아름답게 빛나는 그러한 모습으로 드러나죠. 그러한 도구로서 선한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들은 그 도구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또 선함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려면 가장 부정적으로 그 지옥이라는 정말 하나님의 분노가 죄에 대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용납지 않으시는 그러한 분노가 어디에서? 지옥에서 처형을 당하는, 고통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도 드러나죠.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은 한쪽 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양쪽 면이 다 모두가 다 있는 것입니다. 공의와 사랑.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맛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되어지죠. 그래서 깨끗이 하는, 이 불의에서 떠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의 씻을 수 없는 모든 죄악들을 씻고 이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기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는 적극적인, 긍정적인 하나님의 빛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시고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자기 의를 가지며 불의 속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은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저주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긍정적인 도구, 선한 도구, 거룩함의 도구가 되어져서 곧 내 마음을 깨끗게 하는, 내 삶을 깨끗게 하는 이 일에 힘씀으로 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가 되어지는 삶이 되어져야 되겠죠. 그리고 또한 그렇게 되어질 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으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제이고 나눔이죠. 우리들이 누구와 함께 살아가는가, 어떠한 만남을 가져야 될 것인가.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들에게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불의에서 떠나십시오. 모든 불의에서, 모든 악에서 거룩하게 되어지기를 힘쓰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같이 거룩함을 힘쓰는 사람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의를, 나라를, 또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는, 함께 이루어가는, 함께 위로하고 함께 힘을 얻어 더욱더 더욱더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룩해지는 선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